큐 이만 누릅니다. 움직이기만 하고요. 벌써부터 감이 오시죠? 제가 하나 재밌는 거 하나 만들었습니다. 이번 덱은 솔직히 필살기 전혀 안 쓰고 치시아 메인 스킬 절대 안 쓰고 무조건 플로라, 카시미라 이 두 명의 지원 스킬만으로 재앙의 전선 클리어가 가능합니다. 핵심은 이렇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건 카시미라의 치열한 전투, 연쇄 반응, 그리고 럭키 포화 또는 특별 선물, 이렇게만 갖추고 있어도 덱은 만들어집니다. 자, 이렇게 덱 짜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항구 방어 다섯 번째 구역으로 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누를 거는 큐 이만 누릅니다. 움직이기만 하고요. 벌써부터 감이 오시죠? 네, 이러면 끝납니다. 더블유에이에스디로 그냥 움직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이 카시미라가 남긴 장판 쪽으로 애들을 유도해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그 다음에 어 솔직히 운명카드도 필요 없어. 그냥 미수로 그냥 채워요 그냥. 어 여기 오면은 알아서 애들이 그냥 장 죽어요 그냥 이렇게. 어. 자, 뭉쳐있다고요? 무빙 해준 다음에 뻥. 자, 그냥 채웁시다. 일로와. 뻥. 이게 바로 불고자 치시아 리메이크입니다. 씨비티 때는 치시아의 메인 스킬 불 뽐내는 게 있지 않습니까? 화염방사기. 그거를 아예 안 쓰고 그냥 붓으로 휘둘러가지고 붓 데미지로 그냥 하는 거였는데, 이번 리메이크는 아예 스킬도 고자리 시켜버렸습니다. 너는 그냥 움직여라. 지원이 알아서 다 해줄, 카시미라가 알아서 다 해줄 거니까. 이런 느낌. 자, 치시아는 그냥 아주 그냥 발레를 하고 앉아있는데 애들은 죽어나가요. 화면 밖에서도 폭발을 해요 그냥. 어. 그냥 지들이 알아서 그냥 저 찜, 오늘 요즘 겨울 이제 다가온다고 찜질방을 들어봤는데 알고 보니까 용암이었네? 그럼 어떻게 돼요? 뻥! 터져버리죠.
진짜 이거 한번 여러분들도 만들면은 재앙의 전선 같은 이런 컨텐츠에서 밀 때 가장 좋습니다. 혼돈의 아레나도 요거 잘 먹혀요. 대신에 단점이라고는 보스전에서는 약간 데미지가 좀 약하다. 어. 이제 이거 만들 때 이제 내가 필요한 거는 다 먹었지만은 혹시나 보스전에서도 데미지가 잘 나오게 하려면은 필수 카, 필수 잠재력 먹고 나머지는 이제 메인, 메인인 이제 치시아나 이제 다른 메인 캐릭터한테 좀 힘을 실어주는 그렇게 해주면 됩니다. 재앙의 전선 같은 이런 잡몹들 산, 잡몹들 처리하는 거는 어차피 그냥 카시미라 혼자 있어도 충분해요. 자, 잘 키운 사성, 아, 잘 키운 사성 캐릭터 한 마리, 오성 여러 마리보다 어? 더 일을 잘한다. 이런 겁니다. 자, 그냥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, 그냥. 어. 치시아는 계속 관리하고 있고. 야, 그냥, 어? 일로와. 올겨울은 아주 그냥 용암처럼 뜨끈뜨끈하게 보내줄 것이다. 자, 보스가 왔어요. 네. 어, 무섭게 생겼네요. 근데 뭐 어쩌라고요. 일로와. 보스도 예외는 아닙니다. 자, 일로 오라 그러고. 예, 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 아이고, 보스님, 따뜻하시죠? 따뜻하면 뭐해. 이게 용암인데. 그렇다면 너의 운명은 무엇이냐? 이미 예측한 것이다. 넌 이미 죽어있다. 이렇게 하시면 아주 간단하게 클리어 가능합니다. 이거 진짜 불속성 조합 중에서 가장 재앙의 전선에 알맞는 조합입니다. 뭐 물론 카시미라 혼자 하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현재 오성 불속성 덱 중에서는 치시아, 플로라, 카시미라가 제 개인적으로는 무조건 쓰이는 일 티어 조합입니다. 이렇게 해서 불고자 치시아 리메이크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